중앙부처와 국회를 방문하여 재정 지원을 요청했고, 풍무동에서 당산까지 운행하는 광역버스 노선 신설 국비 153억 원을 확보해 김포 시민의 출퇴근 안전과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영모 기자가 소식을 전합니다. 김포시는 28일 김포 골드라인의 증차 운영을 시작하며 국비 153억 원을 확보해 열차 증편식을 개최했다고 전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은 전국 최대 혼잡률을 기록하며 인명사고 위험이 높아짐에 따라 김병수 김포시장과 시 공무원들이 중앙부처와 국회를 방문하여 재정 지원을 요청했고, 그 결과 정부가 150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증차로 인해 배차 간격이 2분 10초로 단축되어 혼잡률이 크게 개선된 것으로 예상되면서 올해 1월 대통령 민생토론회를 계기로 국토부 장관이 직접 골드라인 혼잡 문제를 점검하고 단기 대책을 마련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골드라인 열차 증차 외에도 풍무동에서 당산까지 운행하는 광역버스 노선 신설, 당산 환승센터 준공, 올림픽대로 버스 전용 차로 개통 추진 등이 발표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아, 지금 저기 화면에 나가는 저거네. 김포 골드라인. 박창호 국토부 장관은 시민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할 책무를 강조하며 김포 시민의 출퇴근 안전과 편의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김병수 김포시장은 국토부와 서울시, 경기도 등 관내 기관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단기 대책이 원활히 추진되고 시민들에게 호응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단기 대책이 궁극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음을 강조하며 지하철 5호선 등 철도망 확충을 통해 출퇴근 교통을 덜어드리겠다고 의지를 표명했으며, 김포시는 골드라인 하나만으로는 시민과 예비 시민의 만족을 얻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지하철 5호선, 서울 2호선 연장, 서울 9호선 등 장기적인 철도망 확충을 해답으로 보고 있다면서 이를 통해 김포시가 선교통 후 개발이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신영모 기자가 소식을 전했습니다. 서울시에 있는 5호선, 2호선, 9호선을 다 김포시로 지금 끌어들여야겠다는 그런 아주 야심찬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선교통 후 개발. 아주 좀 아주 굉장히 생소한 단어입니다. 선교통 후 개발. 보통 여기 뭐 인구도 없는데 이를 다 끌어들이고 난 다음에 인구를 유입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